자, 수학원 로그 실력 다지기 이 다시 십일 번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어떤 문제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모든 실수 x 나왔으면 일단 아, 어떤 항등식과 같은 느낌을 갖고 있겠구나. 항상 성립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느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로그 에이 마이너스 사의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의 값이 존재한대요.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로그가 정의돼야 된다는 얘기죠. 로그가 정의가 돼야지만 얘는 당연히 그 값이 존재하게 되겠죠. 그죠? 그럼 로그가 정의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개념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밑조건과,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진수 조건이 있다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그럼 밑조건은 뭐냐면 어, 어떤 로그 뭐 a의 n의 꼴에서, 이거의 꼴에서, 자, 밑은 이 a를 의미하는 거니까 밑조건 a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A는 절대 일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럼 진수 조건은 뭐냐? 진수 n은 영보다 커야 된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죠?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밑조건과 진수 조건 두 가지가 있고, 이 밑조건은 어, a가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되면 안 된다. 그리고 진수 조건에서는 n은 영보다 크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정의되는 순간 우리는 뭐예요? 로그가 정의된다. 즉 값이 존재한, 로그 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밑조건에 의해서 음, 밑조건에 의해서 자, 얘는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또 에이 마이너스 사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a는 사보다 크다가 나오고, 자, 두 번째 거에서, 아이고, 왜 이게 영이라고 썼죠? 일인데? 어, 일이 되면 안 된다 해서 a는 절대 오가 되면 안 됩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이제 진수 조건인데, 자, 진수 조건을 봤더니 이렇게 나왔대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가 영보다 커야 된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자식이, 이 식, 이 진수 조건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이 차식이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 내가 에프엑스를 뭐 이렇게 놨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삼에이라고 놨을 때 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면 이 x제곱, x에 관한 이 차식인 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항상 이 x축을 나타내는 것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그래프랑 x축과의 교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죠?
즉 교점이 없다란 얘기야. 즉 얘는 근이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근이 없다는 얘기는 얘는 뭘 갖는 거예요? 허근을 가져야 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나왔네. 요거를 기억하면 요 천, 초록색으로 쓴 글씨를 기억하면서 이게 만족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 에이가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걸 나타내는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 에이가 뭘가, 이거는 영이 뭘 가져야 된다? 그렇죠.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게 허근을 갖기 위해서는 판별식 d가 어때야 되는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a제곱 마이너스 음, 구, 어, 십이 에이죠? 미안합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 해당하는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이 부등식을 풀어버리면 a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십이보다 작다가 나오겠죠. 그죠? 그럼 우리는 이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즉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해를 찾아보시면 첫 번째 a는 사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a는 사보다 커야 되고요. 자, a는 오가 아닌 모든 실수니까 요렇게 가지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 진수 조건에서는 얘는 영보다 커야 되고 십이보다는 작아야 된대요. 자, 요렇게 가겠죠. 그죠? 그럼 세 개를 전부 다 만족시키는 구간은 어디냐면 여기랑 여기죠. 그죠? 그럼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정수 a는 자, 사랑 오 사이에서는 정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오랑 십이 사이에 존재하는 거니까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존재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수 a의 개수는 몇 가지가 된다? 여섯 개가 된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삼 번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얘는 어떤 이 다시 십일 번 문제 어떤 문제다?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은 뭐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다. 그래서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억해야 되는 건 이 부등식이 모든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기 위해서는 뭐 허근을 가져야 된다, 아니면 뭐 실근을 가져야 된다, 요런 거, 요걸 잘 따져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